큐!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규 부장입니다.
능평리죠, 여기는.
네네.
시현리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면은
네네.
여기 지금 단독 전원주택 두 세대 분양하고 있더라고요.
네. 일단은 현재 두 세대죠?
11억짜리랑 7억 2천?
네. 네.
지금 이게 7억 2천?
7억 2천.
7억 2천이 제일 현실적이네요. <laughs> 그렇죠?
그쵸. 근데 비싼 만큼 땅이 크겠죠. 11억짜리는. 네.
아니, 땅만 무식하게 큰 거는 뭐 용도에 따라서 뭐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딱 요 사이즈가 이제 저희 손님들이 제일 많이
네. 그렇죠. 제일 현실적인 사이즈죠.
6, 7억대 제일 많이 찾으시잖아요.
네. 이 앞에 두 동도 지금 짓고 있는데, 이것도 거의 완성이 거의 되고 있어요. 빨간 벽돌 이쁘죠. <clears throat>
이것도 이쁘네. 이것도 분양권일까요?
그거는 이제 확실히 아직은 모르겠어요.
나중에 확인을 해볼게요.
되면은, 네. 네. 분양이 되면 저희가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주차 두 대 되시고,
충분히 넓잖아요? 아까 재보셨어요?
네, 6m
6m. 아, 충분합니다. 네.
하고 주차하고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쪽에 자동 셔터는 아니구나.
네. 네. 셔터는 알아서 하셔야 돼요. 높이가 충분합니다. 네. 저희 전기까지 해놓으셨어요. 그쵸? 전기까지 해놓으셨고, 나갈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나가시면, 그래도 여기 대문이네? <laughs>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 14개? 15개? 네.
네, 숨이 가까이입니다.
그 지금 분양권이 오른쪽 거죠?
네, 빨간 벽돌.
빨간 벽돌.
네, 좋아합니다. 빨간. 그리고 이 벽돌이 이게, 네, 이음새가 잘 붙어있어요.
되게 깔끔하네요.
자, 대문은 여기 있어요. 대문은 여기서 열고, 인터폰 여기 있고요.
이것도 여기
여기는 비 안 맞게 좀 더 막아주시면 좋겠어요. 좀 아쉽네요, 이거. 이거 커버해야 돼요.
아니, 커버 이렇게 아크릴로 커버해서 여기다 넣었다.
네네. 그게 된 집 있잖아요. 꼼꼼하게. 네, 이거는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당이 이 정도 사이즈.
마당 큰데요?
이 정도면 작지 않죠?
조명도 조금 해주셨네요.
조형도 이렇게 지금, 여기 이제 봄 되면 꽃이 피죠. 네. 조경도 괜찮고, 외관도 이쁘고,
전망은요?
전망도 이 정도면은 전망 나오잖아요. 아, 지금, 송전탑까지의 거리는 한 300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거밖에 안 돼요?
좀 더 될 수도 있어요. 저희 느낌으로 그래요. 정확히 길이를 잴 수는 없어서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걸 진짜 막 극혐하시는 분들은 <laughs> 오시면 안 되고, 요 정도 거리는 뭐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땅은 한 80평은 돼 보이죠? 알땅만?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계단도 이렇게 디딤석이 있어서 이렇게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이렇게 나오니까 또 되게 느낌이 틀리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좋죠? 네. 자, 그러면 실내로. 자, 네.
실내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신발장 이 안쪽으로 워크인으로
네. 네. 그쵸. 안으로 쭉 돼 있습니다.
기역자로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요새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손잡이, 요새 손잡이 이쁜 거 잘 갖다 쓰시네요.
그쵸? 네.
어제 간 현장도 손잡이 이뻤는데.
네. 이렇게 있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신발장은 부족함이 없어요. 네.
일괄소등 스위치 나와 있고, 여기 선반도 있고, 거울까지.
네. 그리고 거울까지. 네.
야근을 했더니 초췌하네요. <laughs>
<laughs> 어제 늦게까지 영상을 편집해서 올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슬라이딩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이딩 포켓으로 쏙 들어가죠.
네. 네.
깔끔하게.
그쵸.
여기 다 도장되어 있네요.
네.
이거 아치.
아치가 요새 대세잖아요.
아치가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네요.
네. 오, 아치 투 아치.
저희가 화장실인가 봐요.
그러네요.
화장실 입구서부터 뭔가 분위기가 있는데요.
느낌 살아있는 집이죠?
네.
지금 느낌이 살아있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오!
오오.
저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스킵 구조예요. 두 계단
저 또 다리 또 다시.
또 홈믈리에 한다 또 실패했네요.
<laughs> 그러면
네. 두 계단 스킵으로 내려가요.
와, 나 못 봤어.
이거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와, 이거 진짜 못 봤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해야 되겠네요, 진짜.
시스템 에어컨은 여기 삼성걸로
아, 이거 저쪽에서 바로 이렇게 되니까.
설치가 돼 있고요.
와.
도장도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는데요.
네. 와, 나 진짜, 와, 큰일 날 뻔했네.
3m 93 나오고요.
네.
두 계단 내려와서 질까요? 3m 30.
네.
이쪽으로 피처레일도 다 들어가 있고.
네.
조명도 이쁘게 썼는데요.
에어컨도 잘 돼 있어요.
이렇게 4개씩 매입을, 딱,
그러게요. 이렇게, 이게 투블럭으로 이렇게. 신기하게 해놓으셨네.
천장 면에서 끝난 게 아니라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쁘게 돼 있네요.
그쪽에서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운라이트도 있고, 3개, 골드.
천장을 특이하게 참 진짜 인테리어를 이쁘게 해주셨습니다.
창호는 지인.
네.
거실에서 전망이 잘 나오는데요.
잘 나오네요. 네.
그럼 또 여기서 주방도 너무 이쁘게 잘 나오는데요.
주방도. 지금 영상으로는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올해 일단 시작한 타임으로선 최고의 이쁜 주방과 거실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
네. 저 올해 연말에
네. 있었죠?
이쁜 집 어워드 한번 해볼까요?
네. 이쁜 집 어워드.
네, 여기서 여기 한 1, 2, 3위 안에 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손가락 안에 드는 집일 수도 있어요, 이게.
자세히 가서 뜯어보죠.
네. 일단 도장 마감돼서 깔끔합니다.
전 이런 조명이 얼마 안 할 줄 알았어요.
비싸요.
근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네네네.
막 몇백만 원, 한 1,000만 원 넘어가는 조명도 있더라고요.
네.
식탁 자리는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조리 공간이나 수납 공간 더 필요하시면 여기다가 대형 아일랜드 설치하셔도 될 거예요.
네. 그쵸.
이쪽 붙여서 설치하셔도 되고.
네. 그쵸.
컬러가
컬러 상당히 마음에 드는 컬러. 네. 좋아하는 컬러.
고급스럽고, 튀지도 않고.
이게 화면상보다는 눈으로 보시는 게 더 이쁩니다.
후드도 엘리카.
네.
더 이뻐 보였던 게 상부장이 아예 없네요.
네. 그쵸.
이쪽이.
창 크게 해주셨어요.
깔끔하게 창도 크게 나와 있고,
네.
후드도 엘리카 이태리.
그쵸. 네.
여기에 3구 인덕션 들어가겠죠?
그쵸. 인덕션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가 여기를 이제 다 대리석으로 타일을 안 붙였어요.
네. 요게 이제 요새는 다 이렇게 지금 시공을 많이 해주시는데 요게 상당히 좋아요.
측벽까지.
그쵸?
제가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사장님들이 보고선 다 해주시나? <laughs>
그런 것도 있네요. 약간 우리가 또 요새 타입이 많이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근데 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인데,
요거 많이 보던 거긴 한데 거기 라포레부터. 네.
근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너무 큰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이뻐요. 잘 집하고 잘 어울리고.
네. 그쵸. 네.
근데 너무 좀 큰 감이 없지 않아 있다.
라포레에서 옛날에 이거 손님들 모시고 왔을 때 이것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아니, 다들 좋아하세요. 저는 살짝 좀 커 보인다고. 사각으로 싱크볼 들어가 있고.
네네.
여기 싱크볼이 깊은 게 좋은 거예요? 낮은 게 좋은 거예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너무 깊으면 이게 끄내기가 남자들은 설거지하기가 좀, 설거지 자주 안 하죠.
저 허리 많이 숙여야 돼. <clears throat> 네.
설거지 자주 하는 사람들은 알아요.
손잡이도 이쁘고.
그쵸.
이쪽으로 키 큰 장. 근데 조리 공간이 생각보다 넓진 않아요.
여기, 여기, 여기.
그쪽 쓰셔야 돼요, 여기. 여기다 다른 거 주방 가전 올려놓으시면 되고, 건조대랑.
이 정도면 좀 작긴 하다. 그쵸?
두 분이서 같이 요리하고 그러기는 힘들어요.
이게 디귿자였으면, 근데 여기가 문이 있어서요, 다용도실. 그래서 아마 디귿자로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제 아일랜드 하나 뽑으셔도 돼요.
네네.
하고 위아래로 수납 공간 키 큰 장 들어가 있고, 냉장고 2대 충분하고, 예, 깊어서 이 안쪽에서 딱 떨어지겠네요.
네. 충분합니다. 깊이도 딱 맞아요, 라인에. 네. 90cm 딱 맞을 것 같아요.
문도 활짝 다 개폐 잘 될 것 같고.
네.
다용도실은 대신 너무 괜찮은데요?
네. 다용도실은 일단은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보조가 돼 있고.
잔짐 요쪽에도 수납하시고,
그쵸. 네. 위아래로 올리시면 돼요.
세탁기 위아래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뒤로 확장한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
아니면 이쪽에 하나 놓으시고 저쪽에 하나 놓으셔도 돼요. 건조기는. 네. 확장만 나와요.
바닥도 다 배수랑 마루랑 다 바닥 마감까지 다 돼 있네요.
네. 네. 옆에 보면 확장된 약간 느낌.
타일로.
저희 보여드릴게요. 한번 열어보세요. 이렇게 확장하시면 됩니다. 저렇게 판넬로 확장하시면 돼요.
자, 일단 주방하고 거실을 봤고요. 이제 1층에 여기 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단 돼요.
있다고요. 화장실만 이상한데 방이 있어요.
아담한 서재처럼 꾸며놓은 방이 있네요.
네. 네.
2m 78에
네. 그럼 여기 더 좁겠네요, 그러면.
2m 78.
아, 그래요?
딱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네요. 네.
조명되어 있고, 나중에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추가 옵션으로 넣어도 되겠네요.
그쪽에다 넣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에어컨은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조금만 그래도 일단 방이 하나 있어요, 밑에.
네. 네.
여기서 이제 바로 테라스 나가실 수도 있고.
그렇죠. 여기다가 썬루식으로 더 확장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바닥 잘 돼 있으니까. 네.
다 돌로, 나무 데크 아니고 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
네. 네. 그쵸.
미끄럽지도 않게 지금 다 이제 연마 돼 있잖아요.
그쵸. 네네네.
줄무늬로. 좋네요.
아, 클래식 음악이 들리니까 좋네요. 촬영하면서 기분이 좋아져요.
바닥 타일도 깔끔하고 이쁘죠.
타일도 좋죠. 여기에 줄이 시공까지 되면 더 깔끔하겠죠?
줄눈 시공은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 빌라 이 정도 사이즈 하는데 75만원, 80만원 줬나요?
네. 들었어요.
하니까 훨씬 낫죠?
네. 깔끔하다. 관리하기가 편해요.
이것도 아치.
네.
와, 이 세면대가 이렇게 외부에 나와 있는데도 이쁘네.
네. 아, 이뻐요. 오히려 더 좋죠.
또 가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거는.
인테리어 효과. 그렇죠. 가리면 안 되죠, 이건.
그렇죠? 이게 또 포인트가 되네요, 이 집에.
네. 이쁘죠? 네. 하부장까지 있습니다.
화장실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 설치가 돼 있고, 수납장도 긴 걸로.
네. 네. 그쵸. 수납 많이 되겠네요.
있고, 해바라기 수전,
네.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고, 완벽하게 샤워 부스에 배수판도 길게.
엄청 큰데요? 네. 네.
이 문 두께가 왜 이렇게 두껍죠?
높이도 높아요. 문 크기도. 문 크기도 상당히 큽니다. 제작한 문이에요, 제작한 문. 보니까.
마이너스 몰딩에.
<clears throat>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인테리어가 잘 된 집이네요.
디자이너랑 같이 하셨나봐요. <laughs> 그쵸?
디자인은 들어간 것 같아요, 이거.
네.
디자이너 안 들어가면 이런 집이 안 나오죠.
요런 조명도 LED 매입 조명 스테인레스로.
네. 아니, 저런 등, 저 끝에도 등 마찬가지로 다 디자인, 이게 디자이너가 안 들어가면 이런 집이 안 나옵니다. 건축주가 지면 이런 집이 안 나와요.
왜요? 건축사님도 감각 쓰신 분은 이렇게 줘요.
아, 디자인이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아니에요.
그래요? <laughs> 그럼 내기할까요? 디자이너가 들어갔을까요? 건축주가 그냥 지었을까요?
여기요? 여기는 디자이너가 하신 것 같아요.
네, 100% 했어요.
여기는.
네.
자동으로 센서등도 들어오고.
네.
2층 올라오시면은 방, 거실, 방, 화장실, 테라스까지.
2층, 네. 와, 구조 잘 나왔네요, 진짜. 구조가 정말 인테리어가 잘 된 집이네요.
여기서 능평리가 한눈에 다 내려 보이네요.
아, 그러네요, 진짜. 2층 올라오니까 또 전망이 또 달라 보이네요.
좋네요.
거실 사이즈가 2m 87에 거의 3m.
오.
여기 조명이 이쁘게 아까 주방 조명처럼 매입으로
네. 일자로. 네네. 네.
다 잘 들어가 있죠?
11자로 쭉쭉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또 그 다음에 간접 조명도 사각형으로 쭉 나왔고. 여기는 지금 꺼진 것 같아요.
아직 조명 연결이 안 됐나 봐요.
났는데. 네네네.
가운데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거까지 지금 두 대인가요?
네.
그 앞에 테라스 공간도 바닥 타일 색깔 이쁘네요. 어떻게 이렇게 이쁜 것들만 다 골라서 갖다 놨죠?
디자이너가 했으니까. 이쁘죠?
네, 그냥 흰색이었으면 밋밋했는데 이렇게 점점점점 그 붓으로 이렇게 뿌린 것처럼 <laughs> 방울방울.
네. 네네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다 단독주택 단지예요.
네네.
그래서 한 50여 채 다 들어가 있죠.
네. 여기는 진짜 전원주택 단지만 들어와 있습니다.
그 입구에 차단기 있잖아요.
네, 차단기도 있어요.
명문세탁처럼 차단기가 있어서 이게 리모컨 없으시면은 못 들어와요.
네. 그리고 팀장님 좋아하는 죽이는 게 있습니다. 선도 맞죠? 그 다음에 저쪽에 또 4구.
4% 양쪽으로.
좋아하죠? 그러면 총 8구예요, 8구.
89 4989.
4989.
<laughs>
<laughs> 어?
보일러
찌찌뽕이네. 찌찌뽕!
난방.
찌찌뽕!
컨트롤로 들어갈 거예요.
네.
개별 난방 다 되나봐요.
네.
여기 도시가스인가요?
도시가스가 아닙니다, 아직.
지열 난방?
네, 지열난방이에요.
아까 그럼 뒤에 있던 게 그 지열 난방 그 시스템이군요.
네, 맞아요. 거기 창고처럼 지열난방 보일러실이 나올 것 같아요.
뒤에.
그게 좀 아쉽죠, 여기가.
상하수도는? 상하수도는?
상하수도도 안 돼요.
그러면 지하 암반수 퍼다 쓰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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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지대가, 여기가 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요 단지가 특성상 지하 암반수 사용하시고 상하수도 정화조 심어져 있죠?
상하수도 안 들어와 있고, 도시가스 안 들어와 있어요. 네, 정화조는 돼요. 네.
1년에 한 번 청소해 주셔야 되고.
네.
이쪽이 안방 마스터룸일까요?
그쵸? 여기가 마스터룸 같아요.
이쪽으로도 피처레일 들어가 있고, 피처레일 다 들어가 있네요.
네. 피처레일은 사방에 다 들려있어요.
벽에 못 박지 마시라고. <laughs> 어이씨, 진짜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아, 이쁜 집에 못 박으면 안 되죠. 네.
붙박이장 깔끔하네요.
네, 붙박이장도 정말 깔끔하게 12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막 알록달록 무늬 들어가고 띠 들어가고 막 슬라이딩 굳이 그런 것보다 요게 이제 가성비도 좋고, 요거 자당 10만원 안 할 거예요.
아, 전 개인적으로 요게 딱 이거. 네. 최고입니다.
10만원 조금 넘을 수도 있고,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요게 기본으로 설치가 돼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네네. 아, 창 보세요, 창. 아, 시원시원한 창 아닙니까? 통창.
오늘 날씨만 좋았어도 전망이 딱 좋았을 텐데.
아, 그림 같네요. 여기 딱. 저기 이제 산이 푸르러지면, 이야, 이거 완전히 이거 예상해 보시죠.
봄에.
이거 언제쯤 나갈까요?
요거요?
네.
이거 그래도 한 3달은 걸리지 않을까요?
이번 달 안에 나갈 것 같은데요.
그랬다가 저희 손목 날아갈 뻔했어요. <laughs> 거기 아직 안 나갔어요.
거의
댓글로 막 손목 자르셨냐고 물어보시던데
손목 잘라야겠는데.
함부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네. 바로 나갈 수도 있고 좀 걸릴 수도 있고.
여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예.
아니, 장점만 있는 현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 많은
아까처럼 이제, 뭐 있어가지고. 네. 자, 에어컨은 총 3대였습니다. 지금까지. 네.
네. 그리고 여기 안방 화장실.
네.
아, 참.
화장실 타일도 너무 이뻐요. 지금 보시면.
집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지어주셨지?
거울은 걸겠네요. 일단은 지금 박아놨는데, 예, 일단 임시로.
네, 네네. 아, 이 타일 색깔하고, 이 테라조 타일하고,
제가 좋아하는 테라조 타일.
아, 수전도 두툼하니 이쁘고, 묵직하네요.
네. 아, 좋습니다.
이쪽으로 선반까지 인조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네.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여기도 벽체를 아예 세워주셨고, 응?
네.
비데도 일체형으로 이거 진짜 최신형인가봐요.
최신형이에요. 모양이 벌써 디자인이 이쁘잖아요.
디자인이
네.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리모컨도 이뻐요. 리모컨도 이렇게 라운드형.
아, 리모컨도 바뀌었네요.
네. 아, 좋습니다.
수납장도 이렇게 길게 놔주시고,
아까 밑에서 보던 수납장 그대로. 2단 수납장. 이것도 괜찮죠, 수납장. 네, 욕조도 딱 좋아요, 크기.
저 사이즈도 괜찮고, 저 수전 디자인도 이쁘네요.
저기 보면요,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샤워기도.
당겨 보실래요?
아, 이거 움직일 것 같다고요?
네. 그쵸?
아, 그러네요.
아, 제가 제대로 봤죠?
안 쓸 땐 딱 이렇게 접고.
네.
저거에 등 찍혀본 적 있으세요?
엄청 아파요. 찍혀봤어요, 저.
어렸을 때 형이랑
까졌어요.
같이 목욕할 때 양쪽으로 앉아서 저쪽에 앉으면은 등 한 번씩 찍혔어요.
저 여기 진짜 정확하게 가운데 찍혀가지고 한동안 허리 구부리기 힘들었어요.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 뭐 간접 조명, 여기 파티션까지 하나 더 해주셨고, 지금 배수구 레일이 여기 끝까지 다 있네요.
네. 네. 네, 물튀김 방지. 여기까지 물이 잘 빠지겠죠?
길게.
네.
물청소하기도 편하겠고.
좋습니다. 아주 진짜 잘 돼 있네요. 안방 화장실부터 욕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간만에 이쁜 집 보네요.
네.
그쵸.
하나만 보면 열을 안다고, 뭐 우리가 거실 주방 봤을 때부터 느낌이 왔어요. 여기도 온도 조절기 달릴 거죠. 자, 그러면, 아, 더 남았죠, 아직? 여기도 욕실이 있나요?
공용욕실? 공용욕실 들어가기 전에도 이런 짜티로 공간에 이렇게 수납장도 다 짜주셨고,
공용욕실. 네.
이렇게. 이쪽으로 조그만 픽스창도 하나 있네요.
그쵸. 이게 또, 왜냐면 채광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이쪽이 서쪽에, 저녁에 아마 이쪽으로 햇빛이 좀 들어올 거예요. 이쪽이 서쪽이니까.
아, 디자인 정말 된 집이네요.
집 남향이잖아요.
보통 같으면 이거 막아버리잖아요.
네.
이게 열려 있다는 게, 이게. 여기서 조그맣게 저기 또 산이 보여요. 저쪽으로. 아.
와, 여기 타일도 이쁘네요.
또 가는 곳곳마다 이제 기대를 하게 만드네요.
야, 네 칸으로 열리는 거죠, 다.
장도 4칸을. 네.
네.
안에도 화이트로 깔끔하게.
이야, 잘 고르셨네.
<clears throat> 그리고 타일도 여기 체크 패턴으로 위아래로 틀리게 주셨고, 이거 이것도 인조 대리석으로 설치가 잘 돼 있고, 이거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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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laughs> 여기다가 딱 걸어놓으셨어.
이거 스프레이, 아니, 이거 고압 호스도 디자인이 좀 틀리죠.
네. 이뻐요. 독특해요.
블랙으로
네. 스몰하면서.
탁 걸어놓고,
이야, 좋습니다.
얘도 묵직하고, 통통하네요.
세면대도 이쁘네요. 근데 이렇게 딱 시공해 주시면 안 될까요? 좀 좋은 위치에다가.
다른 집들도
네.
그러게요. <laughs>
그럼 금방 나갈 텐데. 네.
아니, 막 되게, 진짜 위치는 되게 좋아. 조건 너무 좋아.
네.
근데 거기다 집을 그냥
막 쳤어.
막, 그래, 응, 그쵸. 막 져요.
네.
<laughs> 막 지어 놓으셔가지고, 예.
네. 안 나가.
그 위치가 좋으면 뭐해.
너무 안타까워요.
금액도 뭐 싸지도 않고 비싸게 받으시고.
그럼 그런 심리인가요? 땅을 비싸게 샀으니까 집을 막 짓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건축하는 마인드가 틀리신 것 같아.
네. 네.
근데 요즘 찾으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쯤 이쁜 거 찾으시잖아요.
네.
전원주택 사시고 또 금액도 작은 금액이 아닌데 이렇게 신경 써서 지어주시면은 잘 팔릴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그쵸? 누가 봐도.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근데 건축은 너무 잘하시겠죠. 건축 하시는 분들은 잘하시는데, 이 디자인만큼은 제가 볼 때는 전문가를 활용하시는 게
그래서 전문가한테 맡겨야 돼요. 네. 그분들 그 얼마 디자인 비용 얼마 안 받아가시거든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상 그 값어치는 하니까요.
충분히 합니다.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하시려면은 전적으로 맡겨주셔야지.
바닥 타일도. 네.
하나하나 이제 또 건축주 간섭하면은 집이 또 <laughs> 사리가 나요.
간섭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기준을 잡고, 요거만큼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겠다.
네.
한 가지 정도는, 한두 가지 정도는 괜찮은데, 나머지는.
아, 안 돼, 안 돼. 그냥 맡기려면 그냥 다 알아서 전체적인 컨셉이 있기 때문에 한 분한테, 한 디자이너한테 딱 이렇게 맡기고 본인 손 떼고, 잘 되든 안 되든 본인 선택이시니까 맡기셔야 돼요.
끝까지 다. 그렇죠. 그게 제일 좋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쵸. 그 건축에 대한 내장재나, 뭐, 그 다음 단열, 뭐, 그 다음에 뭐, 기본 기초공사, 이런 것들은 건축주 맘대로 하셔도 되죠. 튼튼하게 지으면 더 좋은 거니까. 네.
그리고 2층에 작은 방, 2m 75에
네. 네.
2m 65.
네.
크진 않네요.
그러니까 방이 1층 방도 그렇고, 여기 2층 이 작은 방도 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조금만 더 컸으면 좋지 않았나, 이런 좀 아쉬움이 있네요.
더 컸으면은 거실이 없었겠죠? 가족 공간이.
그쵸? 이게 없죠. 네.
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방을 좀 사이즈를 줄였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방에서는 이제 거의 잠만 주무시고 침대랑, 네, 장 하나 놔주시고 공구랑 뭐 다 할 때 TV랑 컴퓨터랑 다 거실 공간에 놓으시면 돼요.
그렇죠. 침대 하나 놓고, 뭐, 책상 하나 놓은 정도니까. 네. 네.
또 3층도 있네요.
좋습니다. 너무. 네, 3층짜리죠.
3층도 잘 나왔을 것 같아요. 그냥 느낌상.
기대가 되죠?
예.
네, 3층까지 이제 올라와 보겠습니다. 이 창도 너무 잘 돼 있고.
저희가 미리 현장을 답사하고 영상을 찍을 때도 있고요. 그냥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들이댈 때도 있어요.
저희도 지금 안 보고 찍은 거예요. 네.
그래야 이제 더 생동감이 <laughs> 느껴지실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막 들이댄 거죠, 저희?
네.
아, 여기도 이렇게 유리로, 코너 유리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직 공사는 끝나지 않았나 봐요.
아, 아직 안 돼 있네. 보면은 바닥을 더, 예. 바닥을 일단 장판으로 깔아놨잖아요. 아, 보조 주방 하시겠는데, 여기? 아닌가요?
요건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끔 후시공 할 수 있게 미리 설비랑 이런 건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오, 여기도 뭐 공간 넓은데요. 층고도 충분하고.
천창도 있어요.
네. 와, 천창.
저거 열 수도 있는 건데 못 올라가요.
열 수는 있는데, 아니, 놓고 올라가면 되는데 위험해요, 좀. 네.
네, 팔이 안 닿아요.
야, 여기서 딱 별 보면서 잘 수 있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간이죠.
네네. 층고도 잘 나왔죠?
층고 너무 잘 나왔어요.
2m 10.
네. 끝에는 수납 공간 하시면 되고.
여기 가벽 쳐도 될 것 같은데. 그 옥상 테라스.
네. 오, 벌써 해주셨어요.
그냥 태양광을 요렇게 하면은 비도 안 맞고, 그냥 자체 어닝이 돼버리는 거예요.
태양광 자체를. 이렇게. 이거 어닝이에요, 이거. <laughs> 어닝 되면서 전기세 아끼고. 네.
여기 테라스 공간 되게 큰데요?
네.
아, 옆에 뒤로 돌아 나갈 수 있나 봐요.
네. 여기, 아, 요 정도 공간. 크진 않지만, 그래도 충분하고, 저쪽도.
네네. 지붕은?
저쪽도.
지붕은 징크로 돼 있나요?
지금 징크 엄청 두껍습니다.
엄청 두꺼워요?
네, 보세요. 나와서.
아, 두껍네요.
네, 두껍죠. 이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잘 지은 집입니다. 여기 보시면 옆에 집은 아스팔트 싱글이잖아요. 여기도, 이 옆에 집도 아스팔트 싱글이고, 저기 기와.
저기는 기와고.
아, 여기는 태양광이 기본이군요. 다 태양광을 많이 하셨네. 하여튼 잘 됐습니다. 아주 잘 지은 집이고.
딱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네요.
네, 네.
단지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간만에 마음에 드는 전원주택을 봤네요.
아, 날씨 좋았으면 더 이뻤을 텐데요.
아, 지금도 이뻐요.
아쉽네요.
지금도 이뻐요. 네.
능평리에 있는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네.
일단 이 집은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디자인 너무 잘 돼 있죠?
최근에 본 집 중에서 가장 인테리어가 잘 돼 있는지 깔끔하대요.
네. 신년에 일단은 좋은 출발로 이쁜 집을 보여드릴 수 있네요. 네.
지하 벙커로 주차 2대 하시고, 알땅은 한 70평 이상은 되겠어요.
네. 네.
저 건물은 한 50평 정도 사용하시는 거고, 정확한 정보는 한번 받아서 자막으로 더 넣어드릴게요.
네네. 아, 이 집도 꼭 저희가 계약시켜드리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집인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기쁨의 춤?
네. <laughs>
계약 축하 춤? <laughs> 네, 아, 여기 능평리 쪽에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일단은 주변으로 마트도 큰 게 있고 병원도 있고 교통이 잘 돼 있어요. 울주국도가 또 연결되면 저 평택으로도 세종신도시 쪽으로도 나갈 수 있는 교통적으로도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현장입니다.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요. 물론 장단점이 있지만 정말 잘 나온 구조로 인테리어가 잘 된 집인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집도 저희한테 문의 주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